지은호님, 간이식 적합성 검사 결과 공여자 조건에 적합합니다.
적합하다고? 간이식을 해줄 거면 네가 나한테 전화를 할 건데. 인간이라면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지. 아무리 착해도 나만 보고 바로 간을 내주기 힘들지. 그래, 이틀. 이틀 줄게. 그래도 망설인다면 할 수밖에 없게 내가 해야지.
자, 하나 먹어봐. 아.
음, 맛있다.
<laughs> 어? 묻었다. 아. <laughs> 아.
왜?
<laughs> 아니야. <laughs>
뭐야? 뭐 더 묻혔지?
아니야.
아, 지, 진짜.
아.
뭐야?
<laughs> 알았어. 쏘리, 쏘리. <laughs> 닦아줄게. <laughs> 자. 한다. <clears throat> 맛있다. 왜?
이 맛에 캠핑 와서 고기 구워 먹는 거라니까.
캠핑 많이 다녔나 봐? 전 남친들이랑?
아니, 캠핑은 주로 하준이랑 친구들이랑 왔지. 오빠, 근데 진짜 캠핑의 묘미가 뭔 줄 알아?
수빈이가 저런 표정이 있었나?
어, 됐다. 오빠,
<laughs> 경험 없는 오빠 먹이느라 고생하네, 수빈이.
어때?
아, 얘는 또 왜 이렇게 달콤해? 맛있다.
그치?
응.
진화그룹에서 약혼식을 하재요. 진짜 빅뉴스지? <laughs>
아니 벌써? 영나야, 니들 그렇게 진도가 빨랐어?
아유, 요즘 애들이 그렇죠. 당신은 우리 때하고 같은 줄 아나 봐.
아니 난 우리 딸이 이렇게 금방 사랑에 빠질 줄은 몰랐지. 영나야.
아유, 얘 부끄러워하잖아요.
부끄러운데 벌써 약혼 얘기가 나오게? <laughs> 참.
더구나 진화제약이잖아요.
음, 진화그룹이면 영나 혼처로 부족한 게 없지. 원래 성재 먼저 보내려고 했는데 영나 네가 좋다고 하니 별 수 있나. 음. 그래서 약혼식은 언제 하자는데?
예.
예, 여기 토사가 무너져서 앞에 지나갈 수가 없어요.
아니, 다른 길은 없어요?
없어요. 이 길이 유일한 통로거든요. 날이 밝아야 다 정리가 됩니다.
아, 아 예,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예, 예.
예, 차 뒤로 빼세요.
아, 어떡하냐.
오빠 미안해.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. 걸어서 갈까?
아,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? 아, 일단 잡아. 수빈아, 기름이 얼마 없어서 밤새 히터는 못 켜겠다.
맞아. 갈 때 넣으려고 했어. 오빠 미안해.
아이, 뭘 미안해해. 사고만 없었어도 주유소가 바로 코앞이었는데. 너 그거 담요 덮고 얼른 자.
오빠는?
아, 괜찮아. 몇 시간 정도는. 빨리 자. 이 창문 올려. 바람이 차다. 아, 올려 빨리. 쭉쭉쭉쭉. 쭉쭉쭉쭉쭉쭉. 아, 아, 아우 다리야. 아.
아, 춥지?
아, 됐어. 그럼 오빠가 춥잖아.
아, 괜찮아. 난 추위 안 타.
그럼 잠이라도 여기서 자. 공간 충분한데.
아, 됐어.
아,
아, 어.
수작 안 부려.
음.
그냥 추우니까 같이 덮자고.
아, 아, 아.
자라고. 미안해, 오빠. 하필 내가 여기 데려와서. 근데 오빠는 왜 화도 안 내?
아, 뭘 화를 내. 재밌기만 했는데.
진짜? 이렇게 개고생을 하는데?
그러게. 너랑 있으면 별일이 다 일어난다. 완전 트러블 메이커야.
<laughs>
이사장님? 아니, 무슨 일 있으세요? 유라야, 난 너한테 간이식 해달라고 말 못해. 근데 아들한테 죽으라고 할 수도 없어. 왜 하필 넌 적합한 거니? 왜 하필 이럴 때 우리는 만났을까? 왜 난 너한테 친부모가 널 그리워할 수 있다고 말했을까? 나만 아니었으면 네가 이런 고뇌를 안 겪었을 텐데.
그래도 네가 오빠 살리고 우리 세 식구 못 살았던 세월만큼 같이 살아보자. 뭐가 중요해. 내가 다 버리고 나올게. 나랑 살자, 은호야. 은호는 지 오빠 간이식을 하게 될 거야. 그러니까 까불지 마.
뭐라고? 당신 지금 뭐라 그랬어?
까불지 말라고, 어제처럼.
미쳤구나.
은호가 간이식을 못하게 어떻게 할 건데? 방법 있어? 화내는 거? 우는 거? 비는 거? 연민에 호소하는 거? 그게 다 뭔 줄 알아? 은호한테 네 오빠 죽여라 죽여라 죽게 해라 강요야. 당신이 키워서 잘 알지? 은호 여리고 착한 거. 내 생각에 당신은 은호 앞에서 목에 칼 대면서 막을 것 같거든? 그럼 은호가 질 수도 있지. 그럼 지 오빠는 죽겠지?
당신이 아무리 궤변을 뱀같이 구불구불 늘어놔도 안 넘어가.
아직도 내가 정순희 씨한테 허락받으러 온 걸로 보이니? 감당할 수 있겠냐고. 간이식 못 받아서 내 아들이 죽어. 그럼 난 평생 은호를 볼 때마다 죽은 오빠 얘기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겠지? 그럼 은호는 집에 돌아가서 당신을 보면서 떠올릴 거야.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오빠를 죽게 했구나.
아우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당장 나가. 그럴 일 없을 거니까.
왜? 이십몇 년 키우니까 당신이 진짜 은호 엄마 같아? 나 그의 친엄마야. 혈육의 정 회복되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? 몇 년 걸릴까? 지금 은호하고 내가 어떤지 당신 알아?
지를 버린 엄마인데 무슨 혈육의 정. 아유, 당장 나가. 내 가게에서 나가. 경찰 부르기 전에. 어머!
이 가게? 은호가 해준 거잖아. 남편한테 얹혀 살던 무능한 엄마였잖아. 은호가 알바하면서 공부하게 했고 인테리어 하고 싶은데도 당신 가게 차려줄 돈 모으느라고 회사 다니게 만든 게 당신인데 무슨 엄마 타령. 그리고 당신 아들. 당신 아들이 간이식 필요해도 은호한테 간 주지 말라고 할 거야?
당신은 그 아들이 죽어가는 걸 두고 볼 수 있어? 거기에 염치 경우 따지면서 살려달라 죽여달라 할 거야? 어떤 엄마가 아들이 죽게 그냥도. 넌 그럴 수 있냐고! 나 절대로 내 아들 안 죽여. 살아있는 은호 배도 가를 수 있어. 지은호 계속 당신 딸 하고 싶으면 당신 딸 선택에 맡겨. 나서지 마. 얘기가 잘 돼서 마음이 좋네요.
아유, 어떡해.
의심할 만한 근거가 있어. 봄에 의뢰받았잖아. 그동안 그분은 너랑 친밀감을 쌓았고
분명히 보육원에서 넌 버려졌었다고 했었어. 이름도 아무것도 없이. 그래서 친양자 입양을 할 수 있었던 거야.
전에 오다니요? 거기 계약된 게 지난주인데?
어, 아니요. 그 봄에 계약했는데요.
아, 봄에. 그건 육 개월 단기 임대 계약이었어요.
육 개월 단기 임대요?
지난달로 계약 끝나서 저번 주에 다른 분이랑 이 년 계약 새로 했어요. 아, 봄에. 그건 육 개월 단기 임대 계약이었어요.
건물주가 누수 탐지를 했는데 공사를 크게 해야 한대요. 그래서 우리 일정도 미뤄질지도 몰라요.
우연히 클라이언트로 만났어. 그런데 생모야. 그런데 간이식까지 해달래. 너무 퍼즐이 딱 맞지 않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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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뇨. 저혈당 왔어요. 도와주세요. 이거 디자이너가 너무 궁금했는데 아가씨였군요. 디자인 비용 삼천 어때요? 아, 용기를 주는 거라고요. 내 인생에 누수는 다시 없을 줄 알았는데 그 애는 어디에 누워있는지도 모르는데 버린 게 아니라 잃어버린 거면요?
채취에 동의하십니까? 네. 아.
인생이 이렇게 아귀가 딱딱 맞을 수 없거든. 너 간이식 적합검사 받았다며. 그게 필요해서 널 찾았을 수도 있잖아.
그랬던 거였어?